할렐루야. 네, 오늘 이제 고린도후서 오 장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직분과 또 우리에게 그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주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살 것인지, 또 전반에는 우리에게 있는 부활의 소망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 고린도후서 오 장은 바로 고린도후서 사 장에 있는 후반에 있는 그 내용들을 계속 이어서 설명하는 내용이죠. 우리가 어제 다 어, 설교한 부분, 어, 어, 설교는 그 전까지 했는데, 어, 어두운 가운데서 빛을 비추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아는 빛을 어, 우리 마음 가운데 비추셔서 우리를 하나님이 구원하셨는데, 어, 고린도후서 사 장에서는 바로 그 사람을 어떤 사람이라고 말하느냐? 바로 어, 속사람이 변화되었다, 또는 새 사람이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되어서 새롭게 되어서 어, 십육, 사 장 십육 절에 보면은 그러므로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우리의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우리의 속은 날마다 새로워진다. 그러면서 이, 이, 이러한 속사람이 새로워진 사람의 특징이 뭔가? 여러분, 우리가 정말로 예수 믿고 성령으로 거듭나서 우리 마음에 예수님의 빛이 비춰지고 어두움이 떠나가게 되고, 그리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되면 정말로 바뀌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은요, 여기에 어, 우리 고린도후서 사 장 십칠 절에 보면은 우리가 잠시 말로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 중에 있는 것을 우리에게 이루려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바로 우리의 속사람이 새로워져서 겉사람이 아닌 속사람이 새로워질 때 우리가 주목하는 게 있다는 거예요. 주목이 뭡니까? 관심 갖고 있는 거, 우리가 집중하는 거. 도대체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정말로 거듭나서 새 사람 되었으면 우리는 어디에 관심이 있고 무엇에 집중하는가? 여러분, 속사람이 새롭게 되었다라는 것은 이전 사람은 죽어버렸다는 것이고 옛사람은 끝났다는 것이고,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있는 것처럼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오 장 십칠 절에 분명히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게 무슨 뜻입니까? 새 사람 되었다는 거죠. 속사람이 새롭게 되었다는 거죠. 이전 것은 지나갔고 새 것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정말로 새 피조물이 되었고 이전 사람은 죽고 새로운 사람으로 성령으로 거듭나게 되었다면 어디에 주목해야 된다고요?
이 땅에 있는 그 일에 주목하지 않습니다. 예전에는 겉사람과 속사람이 다 부패하고 있었을 때는요, 무엇에 주목하며 살았습니까? 얼마나 잘 먹고, 얼마나 잘 살고, 얼마나 잘 모으고, 얼마나 내가 높아져야 되고, 다 이러한 그런 것들 속에 살았죠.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나의 목표이고, 내 몸 하나 건강하게 되고, 내 몸 하나 잘 되고, 우리 가족들 어, 별 탈 없이 잘 지내고, 나 집 한 채 제대로 있고, 그리고 우리 자손들에게 물려줄 재산이 있으면 되고, 이게 우리 이 살아가는 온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그냥 소시민들이 가지고 있는 꿈이죠. 이러한 그 소시민의 꿈이, 이거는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이건 필요하긴 한 거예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은 예수 믿고 정말로 거듭나면은 이제 관심거리가 거기에 매진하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기에 모든 관심을 두고, 우리 자녀들에게 모든 관심을 두고, 내 몸 하나를 위해서 모든 관심을 두고, 극히 이기적인 어떠한 그 작은 이 꿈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관심이 아니고 거기에 주목하는 게 아니다. 내 속사람이 새로워졌던 분명히 뭔가 바뀌었는데, 바뀌는 게 뭐예요? 주목하는 게 바뀌어진다. 관심거리가 바뀌어지고 목표로 하는 게 바뀌어지는 것이다. 그게 도대체 무엇인가? 그것은요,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합니다. 어디에 관심을 가져요? 보이지 않는 것에 관심을 갖습니다. 보이지 않는 게 뭐가 있습니까? 내 영혼에 관심을 갖습니다. 하나님, 내 영혼이 지금 깨어 있습니까? 하나님, 내 영혼이 지금 건강합니까? 하나님, 내 영혼은 지금 묶여 있는 거 아닙니까? 내 영혼에 관심을 갖고, 이 영혼에 관심을 갖는다는 것은 당연히 내 믿음에 관심을 갖는 거죠. 하나님과의 관계에 관심을 갖는 겁니다. 옛날에는 보이는 사람과의 관계에 집중했어요. 저 사람이 나를 이렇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저 사람이 나보다 더 잘하고 있네? 저 사람이 나를 어, 싫어하면 어떡하지? 이런 온갖 두려움, 또 사람들이 많이 나를 관심 갖게, 관심 갖고 으쌰으쌰하고 잘한다 하면 막 몸이 올라가가지고 막 이러고, 다른 사람들이 다 떠나가면 또 풀이 죽어가지고 괴로워하고, 이런 것에 모든 인간관계에 관심을 가지면서 거기에 매진하고 하루 종일 그것을 가지고 싸우고 그랬는데, 이제 속사람이 변화되고 속사람이 강건해지면 무엇에 관심 가져요? 이 보이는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죠. 내 삶이 과연 하나님 앞에 올바른가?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른 길을 걸어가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가? 아니면 사람을 두려워하고 있는가?
나는 지금 무엇에 관심을 갖고 있는가? 여러분, 성령 충만할 때는 당연히 거듭난 영혼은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의 은혜가 강력할 때는요, 이 세상 것에 대하여 관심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대한 관심이 더 커집니다. 이 세상에 수많은 일들이 일어나지만 그런 일들을 어떻게 봐요? 그런 일들에 대하여 하나님의 눈으로 보게 돼요. 하나님 마음으로 보게 돼요. 그런데 믿음이 떨어지고 성령 충만함이 사라지고 그렇게 연약해지면 내 영혼이 다시 이 연약해지고 서서히 어두워지면요, 하나님과의 관계의 관심보다 땅에 있는 것에 집중하고 사람과의 관계에 더 관계를, 관계에 집중하고 내 재물의 관계에 집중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 나라가 소망이 없어요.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쁨도 없어요. 그러나 속사람이 변화되고 성령 충만하고 주의 빛이 항상 공급되어져서 내 영혼을 비출 때 우리는 천국의 소망이 간절해지는 것입니다. 때문에 오 장에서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사 장에서, 사 장 십팔 절 이 마지막이잖아요. 오 장 일 절과 연결시켜 보면 이렇게 됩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만일 땅에 있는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보이지 않는 것이 우리의 소망인데 보이는 것은 뭡니까? 우리 땅에 있는 것들, 그 중에서도 우리의 장막집, 이게 뭐예요? 우리 몸을 말하는 거죠. 텐트. 우리의 이, 우리의 이 몸, 우리의 이 텐트, 이 장막집이 이제는 무너지면, 그러면 내가 이 몸에서 살고 있는데, 내가 이 몸에서 살고 있는데 이게 무너지면 어떻게 되는 거죠? 집 없는 사람 되는 거죠. 내 영혼이 집이 없어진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렇게 무너지면 하나님께서 지으신 집, 곧 손으로 지은 것이 아니요 하늘에 있는 영원한 집이 우리에게 있는 줄을 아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분이 준비하신 우리를 위한 영적인 이 몸, 우리를 위한 새로운 집, 그것이 어떠한 집인지 성경이 이미 말하고 있죠. 그게 뭡니까? 우리도 예수와 같이 그 형상으로 변화된다. 우리 썩을 몸이 썩지 아니할 것을 입겠고, 우리도 예수님과 같은 몸, 우리 주님이 부활하셨을 때 그 몸, 그러한 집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무덤에서 사흘 동안 계시고, 그리고 부활하셨는데 그 부활했던 몸과 예수님이 죽기 부활하기 이전에 그 몸 같을까요? 분명히 다르죠. 예수님도 배고팠고, 예수님도 때리면 아팠고, 예수님도 찢어지면 피가 났고, 예수님이 못 박힐 때 고통을 당했고, 그랬던 몸, 연약한 몸. 그런데 부활하셨던 몸은 어떻습니까? 부활하셨던 몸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금방 알아보지 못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그 몸으로 하나님 나라로 천국으로 승천하여 올라갈 때 사람들이 다 보고 있었는데 그 예수님을 다시 보았습니다. 누가요? 세례 이 사도 요한이. 사도 요한이 그 예수님의 모습을 봤을 때는 어떤 모습이었어요? 예수님은 우리의 몸과 같은 이런 그 이런 몸이었지만 얼굴은 해같이 빛나는 모습. 그래서 그 얼굴을 감히 바라볼 수 없었고 그 얼굴을 바라보자마자 기절해버렸고, 이런 영광스러운 몸으로 예수님이 완전히 처음에 예수님이 가졌던 그 모습으로 변화되었던 것처럼 바로 우리도 우리를 위하여 이제 이 새롭게 된 우리 영혼, 거듭난 우리 영혼이 얼마나 어렵습니까? 내 영혼은 거듭났는데 내 몸은 예전과 같지 않은 거죠. 예전에는 내 몸과 내 영혼이 하나가 돼가지고 같이 죄짓고 죄 속에서 질퍽거리면서 거기서 뒹굴면서 그 안에서 돼지처럼 세상에 있는 것 관심 갖고 온갖 탐욕을 가지면서 거기에 집중하고 또 그것이 잘못된 것이라고는 생각도 안 해요. 왜? 남들도 그렇게 사니까. 돼지우리에 있는 돼지들은 돼지 속에 있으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다 그렇게 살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하나도 이상한 게 아니에요. 그냥 그, 그 구정물에서 그냥 돌아다니고 그러니까 뭐가 이상해요? 남들도 다 그러는데. 그 중에서 조금 더 깨끗한 돼지, 조금 더 덜한 돼지. 강아지들도 그렇죠. 막 들개들 보세요. 막. 그런데 바깥에서 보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 보고 그렇게 살으라고 하면 어우, 우린 못 살아. 왜요? 우린 돼지가 아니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속사람과 겉사람이 똑같았을 때에는 이 겉사람의 정욕, 이 우리 몸에, 몸이 가지고 있는 온갖 정욕에 의해서 속에, 우리 속도 같이 굴러갔어요. 같이 질퍽거리며. 그런데 예수님 오셔서 빛이 비춰지고 더러운 것이 쫓겨나가고 죄악이 씻겨진 다음에 우리 속이 변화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속이 변화되니까 우리 겉사람과 속사람이 싸우잖아요. 나는 오늘 더 집에서 기, 이 뭐예요? 어, 그냥 잠자고 싶은데 아니야 아니야. 오늘 기도해야 돼. 기도해야 돼. 일어나 일어나. 우리의 속사람이 우리의 내 몸을 깨워서 하나님 앞에 무릎 꿇도록, 그래야 내 속사람이 사니까. 그렇지 않고 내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속사람이, 내 거듭난 내 영혼이 거기에 굴복해버리면 내 속사람은 죽는 거죠. 뭐가 더 강해져요? 내 정욕이 더 강해지고 육신의 사람이 더 강해지고, 그러면서 우리가 탄식하게 되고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은데 베드로처럼 마음은 굴뚝 같은데 육신이 약하여서 계속 넘어지고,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고 괴로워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나를 힘들게 했던 이 몸, 여러분 우리의 몸이 두 가지 기능을 합니다. 하나는 내 몸, 내 영혼을 위한 집이기도 하지만 또 하나는 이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기도 하죠. 내 몸, 내 영혼을 위한 집으로서 기능이, 기능은 너무 약해요. 하나님 내 마음과 같이 그렇게 순종하며 주 뜻대로 살기에 너무 약해요. 성전으로서 그 기능을 해야 되는데 그게 너무 약해요. 몸이 약해서 기도 못하고 졸려서 기도 못하고 주님 말씀 순종하지 못하는 그런 정욕 때문에 어떨 때는 묶여버리고. 그런데 이게 무너지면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새로운 집, 그거는 내 영혼을, 내 영혼과 함께 동일하게 하나님 앞에 순종하며 참으로 그렇게 한 마음으로 함께 갈 수 있는 그러한 영원한 집이 우리를 위해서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절에 보면은 참으로 우리가 여기 있어 탄식하며 하늘로부터 오는 우리 처소를 덧입기를 간절히 사모하노라. 지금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탄식하고 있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탄식하는 거예요. 이 몸 때문에. 이 몸의 연약함이 있어서 계속해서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순종하고 싶고 따라가고 싶은데 잘 안 되는 것이 있는 거죠. 그런데 그때가 되면 그렇게 될 것이라고 하는 소망, 하나님 뜻대로 마음껏 살 수 있다라는 소망, 그것이 우리의 소망인 것이죠. 하나님 나라가 그렇게 소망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입으면 우리로 벗은 자들로 발견되지 아니하려 함이라. 참으로 사절에 이 장막에 있는 것 같이 짐진 것 같이 살고 있는데 우리는 벗는 게 벗고자 하는 게 아니다. 여러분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벗고자 하는 것이 아니요 덧입고자 함이라, 이렇게 하는 이유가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죽으면 벗는 거 아니에요? 이 몸을? 이 몸을 벗고 우리 영혼이 떠나잖아요. 이거는 어디의 생각입니까? 이건 일반적인 세상 사람들의 생각이에요. 그리고 그 당시에 그리스 철학자들의 생각입니다. 플라토니즘. 플라톤은 현상계와 이데아계로 나눠가지고 우리 빨리 이 몸 벗고 저기 이데아계로 가서 거기서 우리 마음껏 살아야 돼, 뭐 이런 생각하고 있는 거죠. 몸은 더럽고 추하고 악하고 쓸데없는 것이고 우리 영혼의 자유 막 이렇게 얘기해요. 그런데 그거는 성경적인 것도 아닙니다. 성경에서는요 뭐라고 말합니까? 이 세상 사람들은 몸에 이 영혼이 떠나서 그냥 끝이라고 생각하지만, 아니면 또 어떤 사람 없어진다고 생각하지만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영혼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화한다고 했는데 그런 몸으로 몸을 그러한 영적인 몸을 우리를 위해 준비하셨기 때문에 그 몸으로 우리가 그리스도께로 들어갈 때 덧입게 된다. 이게 뭐예요? 부활입니다. 부활. 부활의 몸으로 덧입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 부활의 주님의 부활의 몸에 동참하는 사람들에게 너 확실히 그거 내가 보증할 거야 라고 하는 것으로 성령을 우리 마음에 부어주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의 몸이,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되어졌고 이제 성령을 받아서 우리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소망이 있는 사람이 되었다면, 이제 정말로 그런 사람이 되었다면 우리 어떻게 살아야 될 건가? 언제요? 이 땅에서. 이 땅에서 그렇다면 우리가 속사람이 변화된 사람이면 어떻게 살 것인가? 옛날처럼, 옛날처럼 지저분하고 더러운 그런 삶을 살 것인가? 아니라는 거죠. 이제는 우리는 어떻게 살아요? 이제 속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믿음의 사람입니다. 속사람이. 속사람이 거듭난 믿음의 사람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믿, 믿는다는 게 내 몸이 믿습니까? 내 영혼이 하나님을 믿습니까? 내 영혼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을 믿는 거죠. 내 영혼은 믿음의 사람이 되었는데 내 몸은 믿음의 사람이 아니죠. 근데 이 믿음의 사람이 아닌 나를 믿음의 사람 앞에 굴복시켜서 하나님께 제사드리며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려다 보니까 내가 힘들죠. 여러분, 우리 가정 안에서 나는 믿음의 사람인데 우리 자녀들이 믿음의 사람이 아니에요. 내 아내나 내 남편이 믿음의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면 어떻습니까? 어렵고 힘든 거 있잖아요. 때문에 이제 우리의 이 속사람이 변화된 사람은 어떤 사람으로 살 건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clears throat> 칠 절에 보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이는 우리가 믿음으로 행하고 보는 것으로 행하지 아니함이로라. 믿음으로 행한다는 게 뭡니까? 속사람, 거듭난 사람의 삶을 살아간다. 그것은 뭐냐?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다. 그런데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도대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느냐? 팔 절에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바는 차라리 몸을 떠나 주와 함께 있는 그것이라. 그런즉 우리는 몸으로 있든지 떠나든지 주를 기쁘시게 하는 자가 되기를 힘쓰노라. 여기 보니까 우리가 담대하여 원하는 것, 담대하게 원하는 것, 그거는 뭐냐면은 믿음으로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근데 믿음으로 살려면은 담대해야 된다는 것이죠. 왜요? 우리가 누구를 기쁘게 하는 삶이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삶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담대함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어떨 때는요, 포기하고 앞으로 가야 되고, 어떤 거는 끊고 앞으로 가야 되고, 어떤 거는 뚫고 앞으로 가야 되고, 믿음으로 살다 보면은 주님께서 그거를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거예요. 너 뚫고 나와라. 내가 도와줄 것이다. 그래야 모든 것이 해결되고, 그래야 하나님과 합력하게 되고, 그래야 기적이 일어나고. 우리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속사람이 변화된 사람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이 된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게 뭔가를 생각하는 사람이다. 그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교회에서 일을 하고 또 세상에서도 일을 하고 가정에서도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은 뭐를 생각하는 거예요? 항상? 아, 무엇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것이지? 어떻게 해야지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을까?
무엇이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될까? 내가 이해하고 사랑하는 것이 영광이 될까? 내가 승질 부리면서 막 화내고 막 대적하는 게 하나님께 영광이 될까? 이거를 적어도 생각하는 거예요. 속사람이 변화되었다면, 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대로 내가 가야겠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내가 헌신하리라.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의 삶이고, 십칠 절에 그래서 이 십육 절에 뭐라고, 아, 아, 십육 절에 십, 아, 십사 절 십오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우리를 강권하시는도다. 우리가 생각하건대 한 사람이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었은즉 모든 사람이 죽은 것이라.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자신을 위하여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우리 속사람이 변화된 사람은요, 천국 소망이 있는 사람은 삶의 목표가 다릅니다. 나를 위하여 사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다시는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나를 위하여 사는 것은 안 믿는 사람도 다 나를 위해 삽니다. 그렇다면 우리도 나를 위해 산다면은 우리하고 그 사람하고 뭐가 달라요? 똑같은 거죠. 그런데 정말로 예수의 피로 거듭나고 성령으로 거듭난 그 사람, 속사람이 변화되어서 성령 충만하게 되면 그 사람은 삶의 목표가 다른 거예요. 내가 똑같이 지금 일을 해도 옛날엔 나를 위하여 일했지만 이제는 주를 기쁘기 위해서 이 일을 하는 것이고, 옛날에는 이 사업을 하는 것이 내 몸 하나, 내 가정 하나 잘 살기 위해서 그런 위한 것이지만, 아, 이제는 주를 위하여 일하게 되는 목표가 더 큰 목표로 바뀌고 주의 사업을 위하여 내가 일을 해야겠다. 주님의 그 뜻을 위해서 내가 하나님, 하나님을 위해서 이 재정을 하나님 앞에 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더 구할 수도 있고, 목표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목표는 지금 뭡니까? 정말로 나를 위해 사는 게 목표입니까? 아니면 주님을 위해 사는 게 목표입니까? 오늘 여기 있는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볼 때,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십오 절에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일어나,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고 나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제는 그분 때문에 살아난 우리는 이제는 여전히 나나나나가 아니라 이제는 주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주님께 보답하는 삶, 주님 어떻게 하면 내가 주를 보답하여 살 수 있겠습니까? 보답하는 삶으로 살아가는 것이 참으로 거듭난 성도, 속사람이 변화된 성도, 성령 충만한 성도의 삶이며, 우리의 삶이 성령 충만할 때 당연히 그렇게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목표가 잘못되었다면 하나님 내가 속사람이 다 연약해져서 육신에게 하나님 눌려서 하나님 또 정욕에 살아간다면 주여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성령 충만케 하셔서 우리의 삶의 목표와 우리가 주목하는 것이 옛날처럼 다시 회복되어지고 첫사랑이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그런 교회가 되을 수 있도록 우리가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우리 찬송가 백팔십 장 일 절.